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꽃사슴 장민호가 대한민국 연예예술상에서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대한민국 연예예술상은 명실상부 연예예술계 최대 축제장으로 올해는 K트로트 세계로라는 슬로건 아래 열렸습니다. 1994년부터 대중문화, 연예, 예술 등 문화예술의 사회적 위상을 높이고 발전에 이바지한 문화예술인들을 격려하기 위해 매년 개최되고 있는데요. 이번 시상식에서 성인가요? 올해의 가수상을 수상한 장민호는 이런 뜻깊은 자리에서 상을 받게 되어 영광이다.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는 민호특공대 여러분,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 앞으로도 좋은 노래 더 열심히 들려드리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한편 장민호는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트롯 챔피언, 화요일은 밤이 좋아 등의 MC로도 활약을 펼치고 있으며 오는 5월 24일 KBS 1TV 장바구니 집사들 첫 방송도 앞두고 있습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